안녕하세요. 마음의 무게를 천천히 들어드리는 포근한 편지함의 정혜입니다. 오늘은 조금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시작해 보려 합니다. 왜냐하면 오늘의 사연은 평생 함께한 사람과의 관계가 어느 순간 낯설게 느껴지고 그 낯설미 쌓여 마음속에서 아주 조용하게 무너져 내리는 경험을 한 한 여성의 속마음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같이 사는데도 왜 이렇게 외롭지? 하루 종일 옆에 있는데 왜 더 힘들지? 남편이 나를 힘들게 하는 게 아니라 남편의 존재 자체가 피곤할 때가 있다. 누군가에게 말하기 어려운 이 감정. 특히 은퇴한 남편과 하루 종일 같은 공간에 있어야 하는 중년 이후 여성들이 가장 많이 겪는 마음의 고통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박정임 씨, 올해 64. 결혼 35년 차 두 자녀 모두 결혼에 독립했고 이제 남편과 단둘이 사는 시간이 길어졌습니다. 남편은 최근 정년퇴직을 했습니다. 퇴직 전까지만 해도 남편은 바쁘고 집에서는 깊이 관여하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오히려 그게 편하기도 했습니다. 남편은 일터에서 인정받는 사람이었고 집은 그야말로 쉬는 공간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남편이 은퇴를 하던 날, 정임 씨의 마음속 일상이 조용히 뒤집히기 시작했습니다. 그 전까지는 아침에 남편을 보내고 나만의 시간, 나만의 공간을 갖는 소중한 루틴이 있었지만 이제는 남편이 하루 종일 집에 있게 되었고 그 변화는 생각보다 훨씬 크게 다가왔습니다. 남편은 은퇴한 첫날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 당신이랑 더 많이 같이 있을 수 있어서 좋네. 그 말 속에는 남편의 기대와 설렘이 담겨 있었지만 정임 씨의 마음속에서는 설렘 대신 버거움이 먼저 올라왔습니다. 아, 이제 정말 하루 종일 같이 있는 건가? 그 순간 들었던 숨막힘과 답답함을 정임 씨는 몇 달 내내 말하지 못하고 가슴에 눌러두었다고 했습니다. 남편은 은퇴 후 삼식이 남편이 되었습니다. 아침, 점심, 저녁. 식사 시간이 되면 남편은 어김없이 부엌에 나타났습니다.
오늘 아침 뭐야? 점심은 뭐 먹지? 저녁에 뜨끈한 국물 먹고 싶은데. 이 말들이 남편에게는 아무렇지 않은 일상이었지만 정임 씨에게는 돌봄 노동이 3배로 늘어나는 신호였습니다. 그녀는 말했습니다. 남편이 집에 있는 시간이 늘어난 만큼 제 하루는 더 바빠졌어요. 남편의 하루가 편해진 만큼 제 하루는 더 무거워졌고요. 남편은 아내가 힘들다는 걸 알지 못했습니다. 아내가 조용히 움직이고 조용히 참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평생 집안일과 가족을 챙기며 자신의 감정을 뒤로 미루는 것이 습관이 된 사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문제는 단순한 노동의 증가가 아니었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공간의 상실이었습니다. 정임 씨는 남편이 출근하고 나면 거실 창가의 작은 자리에서 차 한 잔을 마시며 책을 읽는 시간을 가장 좋아했습니다. 그 시간은 그녀의 오랜 위로이자 유일하게 자신을 되돌아볼 수 있는 나만의 공간이었습니다. 하지만 남편이 은퇴한 후 그 자리는 어느 날 자연스럽게 남편의 자리가 되었습니다. 남편은 스마트폰을 보기도 하고 TV 뉴스 채널을 틀어놓기도 하고 아내에게 말을 걸며 계속 그 자리에 머물렀습니다. 정임 씨는 말했습니다. 그 자리가 남편에게 넘어가고 나니까 마치 제 인생의 마지막 조각까지 빼앗긴 느낌이었어요. 그 자리가 없어졌다는 게 아니라 그 자리에 앉아있던 나가 사라진 거예요. 사람은 누구나 자기만의 공간이 필요합니다. 그 공간이 사라지는 건 단순한 불편함이 아니라 존재의 경계가 무너지고 자기 자신이 희미해지는 경험입니다. 특히 오랫동안 가족을 위해 희생하며 살아온 여성에게 나만의 공간이 사라지는 건 삶 전체가 무너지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찾아온 건 대화 단절이었습니다. 남편은 은퇴 후 아내에게 점점 더 많은 대화를 요구했습니다. 당신 이 뉴스 봤어? 지금 주식이 왜 이렇게 빠지지? 점심은 뭐 먹지? 오늘은 뭐 할 거야? 남편에겐 단순한 말걸기였지만 아내에게는 내 시간을 빼앗는 말들로 느껴졌습니다. 대화는 소통이 아니라 감정의 부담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깊은 외로움이 시작되었습니다. 말을 해도 이해받지 못하는 외로움, 말하지 않게 되는 외로움, 함께 있지만 고립되는 외로움. 정임 씨는 어느 날 말문을 열 듯 조심스럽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정혜 씨, 남편이 거실에 앉아 있기만 해도 제가 숨을 못 쉬겠어요. 남편의 존재가 싫은 게 아니라 남편이 있는 공간에서는 제가 사라지는 느낌이 들어요. 이 말이 얼마나 깊고 오랜 고통을 담고 있는지 들어보는 사람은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이건 부부 애정의 문제가 아니라 나라는 사람이 점점 사라지는 느낌에서 생기는 절박함입니다. 하루 종일 남편의 발소리, 남편이 부르는 여보 라는 말, 남편이 컵을 내려놓는 소리조차 아내에게는 감정의 부담이 됩니다. 왜냐하면 모든 소리가 당신이 날 돌봐야 한다는 신호처럼 들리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아내는 자기 자신을 잃어갑니다. 남편이 외롭다고 느끼는 만큼 아내도 외롭습니다. 하지만 아내의 외로움은 아무도 나를 돌보지 않는다는 외로움이고, 남편의 외로움은 아내가 나를 채워주지 않는다는 외로움입니다. 이 두 외로움은 결코 같은 것이 아니고 그래서 더 멀어집니다. 어느 날 정임 씨는 남편이 집을 나가 친구를 만나러 간 것을 보고 처음엔 이렇게 느꼈다고 했습니다. 휴, 오늘은 좀 숨을 쉬겠네. 그리고 그 다음 순간 자기 마음이 너무나 놀라웠다고 했습니다. 어떻게 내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지? 하지만 그게 그녀의 진짜 마음이었습니다. 남편이 없을 때만 아내는 자기 자신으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부부 생활에서 배우자의 부재가 위로가 되는 순간, 그건 관계가 나빠진 것이 아니라 아내가 너무 오래 혼자 견뎌왔다는 뜻입니다. 정임 씨는 며칠 동안 고민 끝에 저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저 남편과 이혼해야 할까요? 이혼이 맞는 걸까요? 아니면 제가 너무 예민해진 걸까요? 이 질문은 많은 중년 여성들이 마음속에서 한 번쯤은 떠올려 봤지만 입 밖으로 꺼내지 못한 문장일지도 모릅니다. 이혼이라는 말은 남편을 버리고 싶다는 말이 아닙니다. 관계를 끝내고 싶다는 말도 아닙니다. 진짜 의미는 이렇습니다. 나는 살아있고 싶어요. 나는 사라지고 싶지 않아요. 누군가의 아내로만 살고 싶지 않고 나라는 사람으로 존재하고 싶어요. 이혼 충동은 관계가 완전히 끝났다는 신호가 아니라 자기 마음이 더는 버티기 어려워졌다는 신호입니다. 남편은 변화해야 하고 아내는 자기 경계를 다시 세워야 하고 두 사람 모두 은퇴 이후의 부부관계라는 새로운 삶의 방식을 배워야 합니다. 정임 씨의 이야기를 들으며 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이혼을 고민하는 건 죄가 아닙니다. 단지 사라져가는 나를 붙잡기 위한 마음의 몸부림이에요. 이혼을 결정하기 전에 먼저 선생님 자신을 되찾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관계가 무너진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가장 먼저 무너진 것은 아내의 마음이었습니다. 그 마음을 다시 세우고 경계를 다시 만들고 남편에게 여기는 내 공간이야 라고 말할 수 있을 때 부부관계도 다시 정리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아내가 자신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나는 사라져도 되는 사람이 아니야. 나는 누구의 돌봄만 하는 사람이 아니야. 나에게도 삶이 있고 공간이 있고 마음이 있다. 정임 씨에게 제가 마지막으로 전한 말은 이것이었습니다. 이혼하지 않아도 돼요. 하지만 남편 없이도 존재할 수 있는 나를 먼저 되찾아야 해요. 그때 비로소 이 관계를 어떻게 할지 선명하게 보일 거예요. 여러분, 은퇴한 남편과의 갈등 속에서 남편을 미워하게 되었다고 느끼는 여성들, 스스로를 너무 나무라지 마세요. 그건 사랑이 식어서가 아니라 당신이 너무 오랫동안 누군가를 위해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마음은 잘못되지 않았습니다.
당신의 분노는 건강한 신호입니다. 당신의 외로움은 이해받아야 할 감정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당신은 사라져도 되는 사람이 아닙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 한구석을 조금이라도 비워주고 당신이라는 존재를 다시 바라보는데 작은 힘이 되었으면 합니다. 당신의 밤이 오늘도 평안하기를 바랍니다.